이거 있잖아. 이거 움직인다. 5인 가족이고. 자, 이게 지금 우리의 5인 가족이랑 똑같아. 자, 일단 이거 하얀색 조개가 엄마. 그다음 이거 큰 거 있지, 이거? 이거 갈색 같은 조개 있잖아. 이거 아빠. 이게 엄마, 아빠. 그다음에 이게 나, 이게 나야. 그다음에 이제 내 여동생 주희. 그다음에 이게 내 남동생 주안인데 이렇게 5인 가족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야. 저렇게 다 같이 이제 여기를 들어가.
내 거 줘.
이게 주라.
아, 내 거
없어. 이게 5인 가족.
담가봐, 물에.
그래, 담그면은 어?
응.
아, 여기 있는 것도 담가볼까? 이거 담가봐. 여기다가 얘네들이 막 이렇게 움직일 거야. 근데 지금은 아직 반응이 없을 때도 있어. 얘네들이 다 반응이 있는 건 아니어서 물성이만. 여기 움직인다, 움직인다. 다시 움직이거든? 얘 움직이지, 움직이지. 여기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움직이는 거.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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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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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 들어가려 하니까. 다시 빼주고.